안녕하세요. 희범입니다. 중생에게는 부처의 성품이 있습니다. 부처를 감추고 있는 장이 있어요. 보통 우리는 불성이라고 말하고 여래장이라는 말도 같이 쓰고 있어요. 불성은 부처님의 성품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불성이라는 소리를 잘 쓰죠. 여래장은 여래 부처를 감추고 있는 씨앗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는 부처가 될 수 있는 종자를 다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체 중생에게는 불성이 있다고 하신 부처님의 말씀은 우리 중생들에게는 굉장히 희망적인 말이죠. 불성이라는 종자가 있으니 씨앗을 심어서 발현시키면 저희들도 영원한 부처님의 큰 나무가 될 수 있겠죠. 중생에게는 부처로서의 해탈한 마음이 있고 깨달은 마음, 깨끗한 마음이 있고 자유로운 마음이 갖추어져 있는데 스스로 업을 일으켜서 그것을 덮고 있을 뿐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부처님도 또한 한때는 중생의 마음을 지닌 사람이었으나 깨달음을 성취하여 부처의 마음을 이루었죠. 싯다르타 태자 시절에 중생 마음속에 이미 부처가 될 가능성이 있었던 거죠. 그 가능성이 불성이죠. 불성은 지극히 위대하고 거기에 머무는 부처님은 영원하고 즐겁고 나가 있고 깨끗하다고 선언하셨습니다. 해탈을 하게 되면 열반에 네 가지 큰 덕이 있는데 그 첫째가 상이에요. 항상 영원함. 두 번째가 낙이고 항상 즐거움만 있고, 그 다음에 나인데 보통 무아라고 했는데 열반을 얻게 되면 내가 있는 나가 돼요. 그리고 깨끗함, 항상 청정함을 얻게 되거든요. 어떠한 것에도 물들지 않는 청정함이에요. 더럽고 깨끗함에 비교되는 깨끗함이 아니고 항상 깨끗함을 말씀하시고 계셔요. 중생들은 무상하고 괴롭고 무아라고 하셨죠. 삼법인에서는 무상하고 괴롭고 무아를 말씀하셨는데 열반과 해탈을 얻게 되면 무상함이 영원함으로 바뀌고 괴로움이 즐거움으로 바뀌고 무아가 모든 것이 나임을 알 수 있는 청정한 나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몸으로서 부처님이 아니라 진리이기에 부처님이시고 깨달음이기에 부처님이십니다. 해탈이기에 부처님이고 이 진리, 깨달음, 해탈 그 자체는 영원함이고 참 즐거움이고 초월적인 나를 말하고 지극히 청정할 수밖에 없는 이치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품은 불생불멸입니다. 이것은 부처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가지고 있는 성품입니다. 지금도 부처님은 항상 설법하고 계시고 중생을 건지시지만 소경이 해와 달을 보지 못하듯 다만 우리들이 그것을 보지 못할 뿐입니다. 부처님의 지극한 위대함은 중생들에게도 낱낱이 갖추어져 있으나 스스로 나쁜 인연으로 흐르면 고통을 받고 고귀한 인연으로 흐르면 해탈하여 부처를 이루는 것은 각자가 해야 할 몫이겠죠. 삼라만상의 미물까지도 마침내는 다 구원되어 열반과 해탈을 얻을 수 있다고 우리들에게 희망적인 말씀을 부처님은 하시고 삼라만상의 미물은 물론하거니와 극악무도한 사람도 끝내는 부처를 이룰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행위의 반복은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고 나쁜 행위의 반복은 우리에게 고통을 가져다 주겠죠. 모두 불성을 가지고 있지만 그 불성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각자 삶은 엄청나게 달라지겠죠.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자기를 돌아보고 반성하시고 환경이나 조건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꾸준히 보살행을 닦아 해탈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